좋은 아침이올시다. 저는 아침부터 커피를 내렸고요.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고요. 그리고 그릭 요거트를 밑에 깔고 오이를 넣고 위에 딸기잼을 얹고 알룰로스를 뿌렸어요. 다이어트 식단이지만 이게 방해꾼이 되긴 해요. 안녕하세요. 오늘 미용실에 갈 겁니다. 너무 이게 이렇게 파마가 다 풀려가지고 그리고 머릿결도 좀 안 좋고 해가지고 가서 파마를 새로 할 거고요. 근데 이제 헤어 모델로 가게 됐습니다. 당근에서 헤어 모델을 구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신청을 딱 해가지고 약간만 주고 받을 수 있게 그렇게 해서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머리가 어떻게 바뀔지, 제가 지금 제 머리가 너무너무너무 마음에 안 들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바뀔지 정말 궁금합니다.
이제 나와라.
오늘의 저녁 안동찜닭, 어제 남은 거와 명란 마요 덮밥. 아, 눈사람 만들었는데 쓰러져 버렸다. OMG. 남자친구한테 영상 찍어서 보내다가 오늘 뭔가 붓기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잠옷은 액션 가면 맞나? 아, 액션 가면 짱구 잠옷이고요. 잘 때 수건 깔고 자는 게 피부에 좋아요. 물론 전 여기 트러블이 났지만 수건 깔고 자야 피부에 조금 트러블이 안 나요. 왜냐면 베개에도 병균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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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거든요. 참고하시라고요. 안녕. 지금은 새벽 4시. 잘 겁니다. 바이바이. 확실히 속눈썹 올라가 있으니까 뭔가 화장이 잘 되는 것 같아요.
화장 다 했습니다. 이제 나갈 건데 지금 엄청 한 5분 정도 시간이 지연됐거든요. 시간 지연됐다기보다 제가 조금 늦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화장은 다 마쳤고 괜찮나요? 고데기도 다 했고요. 근데 고데기가 망해가지고 그냥 나중에 그룹으로 수습했고, 그리고 오늘의 룩은 이렇습니다. 니트에다가 목폴라 니트에다가 벨트 좀 심심해가지고 매줬고, 그리고 가죽 바지 반바지 입었고, 이거는 페이크 스타킹이에요. 안에 기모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오늘 너무 추운 날씨인데 따뜻하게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약속에 나가고 있고요. 가로를 해야 되는구나. 네, 약속에 나가고 있고요. 오늘 약속은 서울숲입니다. 가서 뭘 먹을지는 가서 정할 거고요. 그리고 원서 접수 때문에 지금 우체국에 먼저 가고 있어요. 안녕.
너 혹시 빨대 필요해?
응.
아니야. 어, 다 다회용으로 쓰시네.
진짜?
휴지 대신 사용해달라고.
나 한번 써도 돼?
빨대도 다 그거야.
우와.
스테인리스.
진짜 자연을 사랑하시는 분이구나. 점. 잡아라. 안 잡히네. 개설 과목을 봤을 때는 의료 쪽에 분명히 있었어. 뭐, 내가 가장 듣고 싶었던 과목은 노인 보건학이랑 약간 의료 기기도 있었고, 의학 용어도 있었고,
찾아봐도 돼? 얘기해, 얘기해. 어, 의료기기. 괜찮은데? 요즘 전망 좋아, 의료기기.
법규, 의료 법규도 있었어.
어, 괜찮네.
그러니까 나 이런 게 너무 좋았거든? 근데 에타에서 작년에 1, 2학기 개설된 과목을 봤는데 진짜 그런 게 하나도 없고 다 원자력 방사선인 거야. 생물, 원자력 방사선 이런 거밖에 없는 거야. 의료가 하나도 없는 거야. 근데 난 너무 거기 충격을 받은 거야.
잠깐만, 잠깐만. 이수 체계도를 보면 되게 두루두루다.
응. 응, 진짜요.
보건 쪽도 있고, 수질 이런 것도 배우네.
어.
오, 신기하다.
응.
재밌겠는데?
막 실내 환경 이런 거 관리 이런 것도 배우고 그, 넌 재밌겠구나.
응. 난 재밌을 것 같아. 이게 근데 이게 말로만 수질 뭐 이런 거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과학을 해야 되는 거거든. 거기 가서 그냥 물리, 화학, 생명을 한다 그러면 되는 거야. 그냥 놓고 있다가 어느 순간 마음이 드는 날이 오면 결정을 해.
<laughs> 너가 못하는 마케팅을 내가 정말 잘해.
아, 나 못해.
정말 우리는
난 만드는 거 잘해. 나 만드는 건 잘하거든? 나는 기획은 못하겠어. 아, 그러니까 기획은 어느 정도 아이디어는 던져줄 수 있는데 그거를 구체화할 자신이 없어.
어어어 어, 딱 맞는데? 창업할래?
요즘 사람들이 다 이과 이과 하지만 문과도 너무나 필요한 존재야. 걔네들이 없으면 우리의 학문은 발전할 수 없어.
어머, 정말 현명한 생각이다.
아니 서로 서로 상호 보완이 되는 과목들인데 서로를 깔 게 아니고 상호 보완이 되는 그거야.
내 말이. 내 말이.
근데 이제 문과 애들이 이과 애들을 까면 그건 좀 안 이과. <laughs> 그건 좀 안 이과거든? 근데 그건 이제 먼저 깠으니까 안 이과 올 수 있는 거잖아.
와, 들깨 버섯죽. 밑반찬. 와, 진짜, 진짜 맛있겠다. 아, 진짜 향이 너무 좋은데?
두 개나 샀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그러니까.
틴트 깬 정도냐?
응?
틴트 깬 정도냐?
이제 식사 다 하고 집 도착했는데요. 지금 가관입니다. 코트가 이렇게 목도리 때문에 아주 덕지덕지가 되었어요. 하하하. 여기 이제 자막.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